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현대 2.5톤 카고 트럭입니다. 2016년 4월 올뉴 마이티 슈퍼캡, 운전석 뒤에 공간이 있는 거죠. 고상 170마력 10만 킬로밖에 안 뛴 차량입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사진을 제 파워특장차 사이트에서 사진을 보여드리고 확대된 사진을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이고요. 사진이 죽었네. 자, 첫 번째 사진이고요. 두 번째 사진입니다. 순차적으로 10번째 사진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은 제 사이트에서 보여드린 거고 다른 사이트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2.5톤 카고 트럭이고 16년 4월 올뉴 마이티입니다. 올뉴 마이티 슈퍼캡 고상의 170마력에 10만 킬로, 가격은 3,500입니다. 여기는 이거는 제 사이트 주소와 사이트 명이고요. 제 이름은 상담자 김재택입니다. 010-5619-8949로 돼 있고, 이 차량 사진을 천천히 한 번씩 보여드리면서 한 장씩 한 장씩 넘겨드릴게요.
실내 클리닝도 깔끔합니다. 다음은 사진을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더위가 이어지던 어느 날이었다.
이상은 제 동영상을 보여드렸고요. 파워 특장차에 가셔서 제 검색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파워 특장차를 치시고 검색하시면은 중고 화물차 파워 특장차 웹사이트가 나타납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이와 같은 파워 특장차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다른 차종을 검색하신다든가 기타 등등으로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사이트를 검색하시면은 간편 검색이라는 게 있습니다. 간편 검색. 여기를 간편 검색으로 검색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조사는 현대, 그 다음에 카고 1분류 카고, 2분류는 카고, 풀카, 방통 뭐 이런 게 있겠죠. 카고 톤수 2.5톤, 또 이거 뭐 4.5톤까지 검색하시면 4.5톤까지, 아니면 뭐 2.5톤 아까 그대로 하고, 예를 들어서 뭐 2010년부터 17년까지 검색하신다. 아, 그러면 2.5톤이 이 사이에 한 대밖에 없네요. 사진을 누르신다든가 아니면 제목을 누르시면은 아까 그 차종이 나오죠. 이렇게 해서 차 사진이 나오고 설명 부분이 밑에 나오니까요. 쭉쭉 내리면서 한번 보시면 됩니다. 저는 상담자 김재택이고요. 전화번호는 010-5619-8949입니다. 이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성심껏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화 주세요. 이상입니다.